부모 봉양, 형제끼리 싸우지 않는 법. 여러분은 부모님을 어떻게 모시고 있는가? 형제자매와 부모 봉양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지는 않은가? 가장 가까운 가족끼리 돈 문제, 시간 문제, 책임 문제로 다투는 모습만큼 슬픈 일은 없다. 나 정약용은 평생 부모님을 극진히 모셨고 형제 간 우애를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겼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십팔 년의 유배 생활 동안 멀리서 부모님을 걱정하며 효도다운 효도를 하지 못했던 한이 컸다. 오늘은 내가 평생 고민하고 실천해온 부모 봉양의 지혜와 형제 간 갈등을 예방하는 방법을 나누고자 한다. 부모 봉양, 왜 형제가 싸우는가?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자식은 없다. 그런데 왜 형제끼리 싸우는가? 원인은 명확하다. 책임이 불공평하게 느껴지기 때문이다. 한 형제는 부모님과 함께 살며 매일 수발을 들고 다른 형제는 멀리 살며 가끔 전화만 한다. 한 형제는 생활비를 대고 다른 형제는 형편이 어렵다며 외면한다. 한 형제는 병원에 모시고 다니고 다른 형제는 바쁘다는 핑계로 나타나지 않는다. 이런 불균형이 쌓이면 분노가 생긴다. 나만 희생하는 것 같다. 형제들은 편하게 살면서 나만 고생한다는 생각이 들면 가족 모임조차 피하게 된다. 결국 부모님 앞에서 형제끼리 다투는 불효를 저지르게 된다. 명확한 합의가 우선이다. 형제 간 갈등을 예방하려면 처음부터 명확하게 합의해야 한다. 감정이 아니라 현실을 바탕으로 대화해야 한다. 먼저 각자의 형편을 솔직하게 털어놓아라. 경제적 여유, 시간적 여유, 건강 상태, 거주 거리 등을 고려하여 누가 무엇을 담당할지 정해야 한다. 이때 중요한 것은 공평함이 아니라 공정함이다. 공평함은 모두가 똑같이 부담하는 것이다. 하지만 형제마다 처지가 다르다. 공정함은 각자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돈이 있는 사람은 경제적으로 돕고, 시간이 있는 사람은 몸으로 돕고, 가까이 사는 사람은 자주 찾아뵙는다. 이렇게 역할을 나누면 서로 원망하지 않는다. 나는 형제들에게 항상 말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라.
못하는 것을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효이자 형제에 대한 배신이다. 돈과 시간, 어느 것이 더 중요한가? 형제들은 종종 이렇게 다툰다. 형은 돈만 대고 나는 매일 수발을 든다. 불공평하다. 돈과 시간, 무엇이 더 큰 희생인가? 답은 없다. 둘 다 소중하고 둘 다 필요하다. 돈을 버는 것도 쉽지 않고 시간을 내는 것도 쉽지 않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헌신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이다. 돈을 대는 형제는 몸으로 수발드는 형제에게 감사해야 한다. 형님 덕분에 부모님이 편안하시다, 고맙다고 말하라. 수발드는 형제는 경제적으로 돕는 형제에게 감사해야 한다. 내 도움이 없었다면 불가능했다. 고맙다고 말하라. 서로 감사하면 갈등이 줄어든다. 반대로 나는 이만큼 하는데 너는 겨우 그것뿐이냐고 비교하면 관계가 무너진다. 정기적으로 만나 소통하라. 부모 봉양은 한두 해로 끝나지 않는다. 오랜 시간이 걸린다. 따라서 형제들은 정기적으로 만나 소통해야 한다. 매달 혹은 분기마다 한 번씩 모여 부모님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것들을 의논하고 각자의 어려움을 나누어라. 문제가 생겼을 때만 만나면 감정적으로 대립하기 쉽다. 평소에 자주 만나 대화하면 서로를 이해하게 된다. 또한 부담이 너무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지 점검하라. 상황이 바뀌면 역할도 조정해야 한다. 형편이 나아진 형제가 더 돕고 힘들어진 형제는 잠시 부담을 덜어야 한다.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지혜다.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려라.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부모님은 자식들이 싸우는 것을 가장 괴로워하신다. 자식들이 자신 때문에 다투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 큰 고통은 없다. 부모 봉양으로 형제가 싸우는 것은 효도가 아니다. 오히려 불효다. 진정한 효도는 형제가 화목하게 부모를 모시는 것이다. 부모님이 원하시는 것은 화려한 대접이 아니라 자식들의 우애다. 나는 유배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형제들에게 편지를 보내 서로 돕고 의지하라고 당부했다.
부모님께 가장 큰 위안이 되는 것은 자식들이 서로 아끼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진정한 효도란 무엇인가? 효도는 단순히 물질적으로 풍족하게 모시는 것이 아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이 진정한 효도다. 부모님은 무엇을 원하시는가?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원하시고, 자식들이 잘 되길 바라시고, 가족이 화목하길 바라신다. 비싼 선물보다 자주 찾아뵙고 안부를 묻고 말벗이 되어드리는 것이 더 큰 효도다. 또한 부모님의 의견을 존중하라. 나이 들었다고 무시하지 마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시게 하라. 과보호는 부모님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다. 필요할 때 도우되 지나치게 간섭하지 마라. 나는 부모님께 큰일이 있을 때마다 반드시 의견을 여쭈었다. 비록 유배지에 있었지만 편지로 문안을 드리고 가족의 일들을 보고드렸다. 부모님은 자식들이 자신을 존중한다는 것을 느끼실 때 가장 행복해하신다. 자기 가정을 먼저 챙겨라. 부모 봉양도 중요하지만 자기 가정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배우자와 자녀를 희생시키면서까지 부모만 모시는 것은 옳지 않다. 균형이 필요하다. 부모님도 자식의 가정이 행복하길 바라신다. 자식이 배우자와 다투고 자녀들을 돌보지 못하면서 자신만 모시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 따라서 배우자와 충분히 상의하고 서로 이해하고 협력해야 한다. 배우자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항상 감사하고 존중하라. 부모 봉양으로 인해 부부 관계가 나빠지면 그것도 불효다. 완벽한 효도는 없다. 마지막으로 이것을 기억하라. 완벽한 효도는 없다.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부족함을 느낀다. 그것이 자식의 마음이다. 부모님이 편찮으실 때 옆에 없었던 것, 더 자주 찾아뵙지 못한 것, 더 잘 대접하지 못한 것. 이런 후회는 누구나 한다. 나 역시 십팔 년의 유배 생활 동안 부모님 곁에 있지 못한 것이 평생의 한으로 남았다. 하지만 자책하지 마라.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부모님도 자식이 완벽하길 바라지 않으신다.
그저 진심을 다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실 뿐이다. 형제의 우애가 최고의 효도. 결론적으로 부모 봉양으로 형제가 싸우지 않으려면 세 가지를 기억하라. 첫째, 명확하게 합의하고 각자 할 수 있는 것을 하라. 공정함을 추구하되 서로의 헌신을 인정하라. 둘째, 정기적으로 소통하며 문제를 함께 해결하라. 혼자 감당하지 말고 형제가 힘을 합쳐라. 셋째, 부모님이 가장 바라시는 것은 자식들의 우애임을 잊지 마라. 화목한 형제 관계가 최고의 효도다. 부모를 잘 모시면서도 형제가 화목할 수 있다. 아니, 형제가 화목해야만 부모를 제대로 모실 수 있다. 서로 돕고 서로 감사하며 함께 부모님을 모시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기를 바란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산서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